안녕하세요. 미니벨로 자덕 노하우입니다. 오늘은 맥모닝 번개 라이딩 후기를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. 미니벨로 라이딩은 먹는 게 진수죠. 땅이 꽤 얼어있지만 그래도 출발합니다. 얼음길도 지나고 눈길도 지나고 이럴 때는 좀 천천히 갈 필요가 있죠. 안전이 제일이니까요. 어, 지금 이 배속, 사 배속으로 돌렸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천천히 갔습니다. 왜? 저는 재밌게 오래오래 자전거를 타고 싶거든요. 네, 지금 첫 번째 약속 장소인 구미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왔네요. 영상이 점프 점프해서 굉장히 빨리 왔죠? 네, 사실 또 가깝습니다. 구미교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을 만나서 다 함께 출발합니다. 이 차 접선 장소가 방이교이기 때문에 일단 구미교에서 구미교 멤버들끼리 모여서 출발했습니다. 네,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춥지만 조금 이렇게 달려주면, 어, 금방 몸이 녹습니다. 일단 처음에는 한 십 분 정도는 cadence를 좀 높여서 달려주면 몸에서 열이 나면서 따뜻해지고 적당한 체온이 됩니다. 이때 계속해서 무리해서 달리면, 너무 빨리 달리면 땀이 나기 시작하죠. 그러면은 땀이 식으면서 더 추워지기 때문에, 어, 그런 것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아, 이때 육점님이 체인이 빠져서 잠깐 정차하고 체인 다시 끼고 출발합니다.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라텍스 장갑이라든지 일회용 장갑 같은 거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. 육점님이 체인을 잘 낄 수 있게 제가 잠깐 뒷드레일러를 좀 잡아주고 있습니다. 저렇게 하면 좀 끼기가 편하죠. 자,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서 일단 토스카님과 제가 먼저 출발합니다. 방이교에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, 어, 빨리 갈 필요가 있습니다. 아무리 빨리 가더라도 미니벨로는 이렇게 경치 한 번씩 봐주는 게 미벨의 정석이죠. 미벨은, 어, 토스카님과 저는 그 부분에서 굉장히 잘 통하는데, 먹고 마시고 사진 찍고 이러기 위해서 미벨을 타는 거죠. 어, 딥다 달리려면은 로드를 타는 게 낫습니다. 로드가 훨씬 잘 나가고 같은 거리를 달려도 덜 힘듭니다. 네, 토스카님 라이딩 하시는 것도 찍어드리고 경치도 중간중간 한 번씩 봐주고요. 여기는 수내역, 서현역쯤 지나고 있네요. 네, 목적지를 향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토스카님 이날, 어, 올블랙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입고 나오셨습니다. 자, 방이교 거의 도착했습니다. 지금 세 명이 벌써 기다리고 있죠?
일단 후발대까지 다 도착했고, 어, 사진 같이 찍고 출발합니다. 킥스탠드가 없는 자전거들이 많아서 줄 세우기가 좀 힘들어서 이렇게 엉망입니다. 원래 이렇게 엉망으로 <laughs> 세워놓고 찍지 않는데, 네, 일단 진심으로 사진 찍고 다시 출발. 네, 이렇게 모여서 다니면 굉장히 재밌어요. 대신에, 어, 질서를 굉장히 잘 지켜야 됩니다. 저희는 이제 한 줄로 잘 줄을 맞춰서 다니고 있고, 다들 이제 매너 좋으시고, 어, 수신호 잘 해주셔서 또 다른 분들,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나 산책하시는 분들 방해 안 되게 그렇게 타고 있습니다. 운중천 쪽으로 오면은 그래도, 어, 보도가 좀 넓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같이 다니는데 무리 없이 좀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카메라 각도를 확보하느냐고 왼쪽 오른쪽 앞뒤 보면서 좀 안전하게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제 거의 화랑공원 가까이 왔네요. 이쪽을 넘어서서 쭉 올라가면, 어, 네, 다들 아시는 하오고개 가는 길입니다. 하오고개는, 어, 업힐 성지로 유명하죠. 네, 초보자가 가시기에도 끈기만 있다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난이도입니다. 평균 경사도는 십 도 안팎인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높진 않고 대신에 이제 거리가 이 킬로미터가 조금 넘기 때문에 약간의 끈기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신나게 다 같이 달리고 맨 마지막 자도 끝에 나오는 짧지만 고각 업힐. 몰튼 저 샥이 힘 다 먹죠? 네, 댄싱을 할 때는 샥이 있는 자전거들이 저래서 좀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. 턴버지 듀오 지금 거의 싱글로 다녀 오시고 <laughs> 있는데, 네, 마지막에 육점님이 거의 받을 뻔해서 멈추셨고, 티탄 헬릭스, 어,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죠. 저는 조금 앉아서 타보려고 하다가 헤매다가 결국에 댄싱으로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네, 이십팔 킬로미터도 충분히 올릴 수 있어요. 어떤 경사각이라도 댄싱으로 올리면 다 올립니다. 네, 드디어 맥도날드 도착했습니다. 이렇게 모아놓고 사진 찍는 거 굉장히 예쁘죠? 그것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사실은 맥모닝이죠. 맥모닝 먹어주면, 어, 피로가 다 사라집니다. 거기에 아이스라떼 한 잔까지 잘 먹고 다시 출발. 아, 제가 체스트 거치대를 하고 있었는데, 어, 카메라 각도가 조금 위로 향하고 있다는 걸 깜빡 잊고 있다가 앞부분이 조금 각도가 안 좋았습니다. 네, 이제 다시 헤어지기 위한 출발을 하고요. 방이교로 가서 다 같이 모여서, 네, 인사를 하고 다시 이제 더 타실 분들 더 타시고 집에 가서 가봉하실 분들 가봉하시고 이렇게 헤어지게 됩니다. 매번 이렇게 좀 비슷한 패턴으로, 어, 샤방 라이딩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요. 네, 탄천에서 자주 타시는 분들 저희 보시면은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